당신이 행복할 수 있다면 5점 만점에 3.2점. 엘리자벳과 나는 19세기의 다이애나라는 평가를 받는 오스트리아 제국의 마지막 황후 엘리자베트의 말년을 하녀 이르마의 시선으로 바라본 영화입니다. 영화를 보면서 떠오르는 영화가 4편 있었는데요. 작년 12월에 개봉한 비키 크리엡스가 연기한 코르사주의 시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전반적인 이야기의 흐름은 다이앤 크루거와 레아 세이두의 페어웰 마이 퀸이 떠오르며 크리스틴 스튜어드가 연기한 스펜서의 타오르는 여인의 초상이 담긴 영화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 영화는 오스트리아를 중심으로 중부 유럽의 패권을 지배했던 합스부르크 왕가의 끝을 다루는 영화인데, 아무래도 아시아 지역의 관객들에게는 유럽의 역사가 친숙하지는 않다 보니까 어디까지가 역사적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영화적 각색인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아 영화가 내포하고 있는 이야기를 소화하기 힘든 불친절한 영화로 보입니다. 이 영화나 코르사주를 조금이나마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Sisi라는 애칭으로 더 많이 알려진 엘리자베트 폰 비텔스바흐에 대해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엘리자베트의 언니 헬레나와 결혼하기로 한 프란츠 요제프 1세는 15살에 엘리자베트의 미모에 빠져 첫눈에 반해 결혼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요제프 1세의 어머니인 조피 대공비의 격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1854년 둘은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요제프 1세에게는 이 결혼이 사랑의 결실이었겠지만 젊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온 엘리자베트에게 왕실 생활과 사교계에 어떠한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수많은 규칙과 공식 행사를 소화해야 되는 결혼 생활은 사실상 족쇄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엘리자베트는 총 4명의 자식을 낳았는데요. 여행 중에 장티푸스로 큰딸이 사망하게 되면서 조피 대공비에게 자녀 양육권을 빼앗기게 되고, 이때 Sisi의 별명은 황후, 그러니까 카이저린이 아니라 여행자인 레이저린이라고 불릴 정도로 영화 코르사주에 나온 것처럼 유럽 각지를 떠돌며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1888년엔 아버지의 사망, 1889년엔 장남이었던 루돌프 황태자의 자살, 1890년엔 언니, 1892년엔 어머니, 1893년엔 막내 동생이 사망하게 되고 가족들의 잇따른 사망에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황후는 죽는 날까지 검은 옷을 입고 유럽 바깥 모로코, 이집트, 알제리 같은 나라를 돌아다니다 스위스 여행 도중 이탈리아 무정부주의자인 루이지 루케니에 의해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짧게 요약해도 이 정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요. 영화 속에서는 가족들의 죽음, 특히 아들 루돌프의 자살로 엘리자베트가 삶의 의지를 잃은 사실을 좀 많이 생략하고 오로지 엘리자베트와 이르마의 관계에만 집중하여 왜 엘리자베트가 삶을 체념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관객들이 공감하고 이해하기 어렵게 되어 있고요. 이르마가 그런 황후를 억압된 삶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황후를 죽였다는 이제 영화적인 각색은 위의 역사적인 사실을 모르는 관객이 봤을 때 잘못된 해석을 할 수 있게 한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는 좀 매우 아쉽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영화 스펜서처럼 당시 배경과 건물, 동물들, 복식 등 19세기의 분위기를 압도적인 스케일로 되살린 듯한 장면들은 개인적으로는 매우 놀라웠고요. 토니 에드만, 인디 아일, 11 등 Sandra 휠러의 팬이라면 그녀의 연기적 변신을 보기 위해서라도 필감해야 하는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이 영화를 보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엘리자베트 삶과 위에 언급해드린 영화들을 감상하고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